빨리 가자, 빨리 빨리 준비해라. 오늘은 3대 50을 치는 남사친과 함께 다이어트식을 만들고 헬스장 데이트를 해봤답니다. 뭉순임당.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몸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건강식 그리고 다이어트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부를 물기를 짜줍니다. 이 정도?
리코타 치즈 같.
<laughs> 각체.
칵치즈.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컥치즈다.
너 콕치즈 안 먹어봤잖아.
우리가 요거 두부 유부를 만들 때는 유부 브랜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나는 무조건 어디를 쓰느냐?
네.
반드시 대림선의 주부 초밥장.
대림선의 주부 초밥장.
자, 안에 동봉돼 있던 조미 소스들 다 집어넣을 건데요. 이거 너무 많이 했나? 다이어트식인데. 이거 유부에 집어넣는 그런 작업은 준이가 할 거예요. 준이야, 요리하는 거 대박.
응? 완전 섹시.
완전 섹시.
섹시.
준이가 유부 초밥 하는 동안에 등심을 손질할 거예요. 나 완전 요리 유튜버 재질이지. 어?
칼 이렇게 해야지.
어머. 이렇게 하면 안 돼. 대체. 양파 썰기 끝!
아, 고기가 좀 작은데. 고기가 많아야 맛있는데.
비율 맞춰서 알아서 할 거니까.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작은데?
야!
어?
비율 맞춰서 알아서 할 거니까 공나리질 하지 마. 네가 하는 거 아니잖아. 내가 요리하는 건데.
아니 이게 너무.
얘는 좀 구워줘야 돼. 먼저.
마이야르.
마이야르가 뭐야? 축구선수 이름이가.
이거 꼭 써라, 알겠지?
축구선수 이름 아이가?
맞아.
양파 밑에 물이 육수가 나야 되거든? 토마토도 씨발. 토마토도 위에 잔뜩 깔아줘야 돼요. 이게 또 김치밥처럼 또 쌓아서 먹는 요리거든? 양파랑 토마토 얹었으면은 여기 위에 네, 축구선수를 이렇게 구운 거를 낭낭하게 올려줍니다.
축구선수 얹어줍니다. <laughs>
뚜껑을 이렇게 딱 맞게 덮어주고. 끝났나?
뭐 누나가 잘라야지.
아, 2시간 있다 봐요.
<laughs> 이 수술 제가 집도하겠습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중요한 수술이에요.
예쁘게 안 싸죠? 예쁜 딸 못 낳을 건가 봐.
내가 놔줄까?
누나 난자는 쓰기 싫다.
씨발.
<laughs>
나 완전 가정적이야. 이런 날 누가 데려갈까?
다 쌌다.
지금 한 1시간 정도 졸였는데 휘저어줘야 되거든요? 안 녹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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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가 한번 기미 해보겠습니다.
<laughs> 기미상궁으로서.
일단 smells good.
대박이지? 신기하지?
김치밥? 그건 노맛이었어.
<laughs> 이거
<laughs> 아까 내가 개지랄했잖아. 뭐 안 하냐, 왜 이렇게 하냐, 간 안 하냐. 걱정했던 나에게 <laughs> 넌 좀 맞아야 돼. <laughs>
내가 이거 남자친구한테 요리해줘도 될 것 같나?
섹스 각. 이거 만드는 날 임신하는 날.
응스님당.
헬스하는 커플 느낌?
야, 나 정수리 냄새나지? 맡아봐.
가자.
가자, 준이야. 같이 가. 야, 준이야. 3대 몇?
3대 50?
<laughs>
무슨 운동하지? 넷플릭스인가? 아, 그딴 짓 하지 말고. 수직되게 이렇게 그렇게 내려와서 살짝 가슴에 살짝 닿았다가 <laughs> 쳐다보잖아, 씨.
3대 몇?
3대 50.
<laughs>
이렇게 해봐. 움직임?
어. 야, 손가락 끼겠다. 오. 찌찌뽕. <laughs> 가서 만져봐라.
싫어.
만져봐. 우리 이제 스쿼트 할 거야, 스쿼트.
빵댕이 힘 들어감? <laughs> 뭐 이상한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좀 더 모아봐. 이 정도. 아니. 이 씨발. <laughs> 더 펴라, 다리. 일곱, 빵댕이 힘 오나?
야, 꺼져.
<laughs>
좀 더 봐, 집에서. 굳이 운동 끝낸 사람 앞에서 라면을 먹는 고준이.
굳이 내가 배고플 때 운동을 하는 전명선.
내일 우리 아침에 샐러드집 한번 가보자.
누나 사주는 거지. 사준다며.
나 못 만들면은 길 가다가 남자들 줄줄 따라오기 가능?
뭐, 니가 뭐라고 줄줄 따라와.
어머, 얘. 내 번호도 물어보고 그런 사람들 꽤나 있었어.
이틀 동안 또 3개월 출입 금지의 금기를 깨고 내가 왔는데 어땠어?
꼭 지켜줬으면 해.
<laughs>
3개월 뒤에 보자고. 빨리 가라 이제.
알겠다. <laughs> 알겠다. 다음에 또 올게.
아직 안 갔어?
<laughs> 바이.
바이.
<laughs> 야, 이거 뭐라고 읽었어, 나.
공주 유방.
<laughs> 스튜로 이행시 해주세요. 스.
스팔령아.
<laughs> 튜. 내 마음은 착즙이요. 준뭉순. 내 마음은 착즙기요. 그대 <laughs> 쭉쭉 짜줘줘. 나는 그대의 분량을 뽑았네요. 나의 <laughs> 세워버려.
조교 끝없는 방황길 조교 지친 내 모습 조교 그것은 인생 그것은 외로움.